저는 69년도에 서울을 올라와서요. 이제 그 제화업, 구두업 공장을 다니다가 이 청계천에는 86년도부터 나와서 노점 장사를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청계천 8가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8가 9가 주변인데 요 주변이 노점이 제일 많이 있었습니다. 약 요 주변에 청계천이 전체 한 1000여 명 정도가 있었는데 요 주변에 약 한 7, 800명, 8, 900명이 집중적으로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3가, 4가는 부분적으로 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곳이 2005년도에 아마 이곳이 철거가 시작됐죠. 2005년도가. 예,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 이명박 정부께서 우리는 이제 이 재개발이나 이렇게 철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철거가 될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이 철거를 공사를 시작하면서 이제 서울시장에서 이제 그 대권으로 가는 그 과도기 때문에 이 공사를 아마 빨리 서둘러 가지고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너무 계획이 없었습니다. 여기 장사하고 있는 한 1000여 명 노점상들이 이렇게 빨리 철거가 될 줄은 저희들도 상상을 못했었습니다.
예, 저는 그 빈민해방 실천연대 수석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는 전국 철거민연합과 민주노점상 전국연합 철거민 노점상 단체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저는 이 노점상 철거민 운동 하기 전에는 청년운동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청년운동을 하기 전에는 청계천 예지상가에서 보석세공 노동자로 80년대 말 근무를 좀 했습니다. 예, 노동 현실에 눈을 뜨면서 사회적인 문제에 관심을 갖고 그 후로 지금까지 이렇게 사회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던 청계천은 그 시기에는 좀 이미 좀 암울하게 좀 이렇게 누추하게 변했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주변에 그 뭐 나이트클럽도 있고 또 아주 뭐 그 당시에는 야한 잡지도 많이 팔았고요. 그리고 황학동 벼룩시장 같은 경우에는 LP판, 예, 오래된 뭐 음반이나 LP판, 그리고 소위 이제 백판이라고 하는 불법 해적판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해서 전국 각지에 이렇게 배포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청계천은 이제 복개공사라고 해가지고 그 더럽고 좀 이렇게 남루한 모습을 없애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철거민들을 경기도 광주로 이전시키거나 또 그 청계천 위를 덮으면서 그 주변에 있는 주민들 또 상인들을 이주시키는 그런 정책을 60년대 초에부터 70년대에 또 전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또 이렇게 평화시장 같은 것들이 들어서면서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전태일 열사가 청계천에서 분신해서 돌아가셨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학교의 학생들이 청계천변을 중심으로 해서 야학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했던, 그러니까는 한쪽으로는 노동운동의 출발지였고 또 한쪽으로는 도시주민운동, 야학운동, 도시빈민운동의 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다가 또 이명박 서울시장이 등장을 하면서 청계천 복원공사를 또 대대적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곳이었죠. 그러니까는 서울 지역에서도 청계천변은 다양한 도시정책, 그리고 이런 주택정책, 이런 정책들이 집중적으로 반복적으로 또 전개됐던 그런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명박 서울시장은 청계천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그것을 복원을 성사를 시키고 이런 거에 대한 서울 시민들의 여론을 추구로 해서 대통령에 출마를 해서 대통령이 또 당선되는 그런 또 과정을 또 겪게 됩니다. 서울 수도권의 그 커다란 도시민들, 도시 민중들의 항쟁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저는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경기도 광주의 그 도시빈민, 도시민 의 커다란 항쟁이 좀 있었고요. 70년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2003년 청계천 복원공사를 앞두고 철거민 노점상들의 커다란 저항이 있었습니다. 그 환경복원이 됐느냐라는 부분은 많은 또 학자들이나 또 연구자들이나 활동가들이 이야기하듯이 전혀 그렇지 않은 거죠. 커다란 어항을 만드는 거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문화재 복원도 제대로 고증을 받지 못하고 전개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변에 있는 양한석축을 뜯어다가 갖다 버린다든가, 아니면은 뭐 광교를 제대로 복원하지 못한다든가, 뭐 이런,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또 비리가 얽혀있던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연 이런 복원공사를 전개를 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상인들, 뭐 철거민들, 주민들, 노점상들, 이런 사람들과 사전에 충분한 대화와 합의 속에서 이 사업을 전개를 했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단호하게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애초에 노점상은 협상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야말로 이제 대대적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그런 대상이었죠.
남아있는 1,000명 정도의 노점상들은 2003년 11월 말 대대적인 행정대집행이 전개가 되면서 지금의 그 청계천 7, 8가 다산교 앞에서 폐타이어를 쌓아놓고 수천 명이 모여서 행정대집행 전날 집회를 하면서 결사항쟁으로 맞서겠다라고 싸웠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10시까지 서울시와 대치 상태에서 투석전을 벌이고 또 싸움을 전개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서울시에서 일정 정도의 타협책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비어있는 동대문 축구장 부지에 이주 대책을 세워주겠다라는 그런 극적인 합의를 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합의를 내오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서울시와 나중에 공무원이 바뀌거나 시장이 바뀌게 될 경우에 또 우리들의 생존권은 불안해지지 않느냐. 지속적으로 우리가 이곳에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합의, 법적인 토대를 마련해달라, 합의 각서를 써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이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떠밀리다시피 동대문 축구장에 약 한 950여 명 정도, 900, 1000명이 안 되는 노점상들이 생계터전을 만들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이쪽에 이제 청계천 1가에서 9가까지 저 위에까지 있는 노점상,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상인들은 저 그 장지동 문정단지 글로 전부 입주를 시킨다고 해가지고 그쪽에 가서 이제 그 점포들을 준다고 하고, 그 다음에 노점상들은 이제 저희들에게 대안이 없어서 축구장, 동대문 운동장, 거기에 가서 서울시에서 아마 임시방편으로 저희들은 그쪽에서 장사를 한 4, 5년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다음에 그 DDP로 해서 그 서울 역사 그 박물관을 공사해야 되니까 저희들을 또 다시 내쫓아야 하지 않습니까? 내쫓는 그런 과정에서 또 여기 신설동 풍물시장이라는 거기에 1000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못 됩니다. 근데 거기에 1000여 명을 넣어가지고 한 조그마한 자판 하나 줘가지고 거기서 장사를 하게 되는데, 거기는 너무 비좁습니다. 거기는 한 여기에 있는 인원이 반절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900, 1000명 정도를 거기다 짜 맞추려고 보니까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거기 뭐 서 있어서 장사할 수가 없어요. 뭐 한 이 뭐 1m 50 이렇게 줘가지고 뭔 장사를 합니까? 이 물건을 진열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 또 그 골동품이나 이 잡화 같은 것은 자리가 좀 어느 정도 그것도 한 3, 4m 줘야 그 진열을 하는데 뭐 한 2m도 안 되는 거 줘가지고는 전혀 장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처음 들어가서부터 지금까지 전혀 장사가 안 돼요. 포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도 그 풍물시장에 약 한 900여 명이 있는데 그분들은 자동적으로 도태가 되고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나와가지고 지금은 한 50%가 이렇게 다 새로운 사람들이 서울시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그걸로 넣어가지고 뭐 어려운 사람들이 자기들은 청년 실업이다 어려운 사람에 넣어가지고 새로 한 50% 60%가 지금은 새로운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서울시에서 몇 년간 하다가는 다시 또 이렇게 기간이 됐다 해가지고는 이제 그 장사를 않고 그러면 그 사람들을 내쫓고 그 다음에 계약을 위반했다 해가지고는 그분들이 장사가 안 되니까 거기 한 50여 명은 장사가 있는데도 예, 이렇게 평일에는 막일을 해서 그 다음에 주말에만 나와서 이렇게 장사를 하는 분들은 지금도 한 40, 50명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왔던 동기는 뭐 다 아시다시피 마지막에 갈 곳 없어서 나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똑같죠. 저도 진짜 절박해서 여기 나와서 장사하려고 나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좀 번듯하게 남이 보기에 깨끗하고 이렇게 좀 많이 바뀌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리어카 조그만 거 놓고 이렇게 장사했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하고 늘 쫓겨다녔지 또 실어가지. 진짜 이루 말로 다 할 수도 없어요. 초창기 몇 년 동안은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일반 가정주부가 여기 와서 이런 길에서 장사한다는 거는 보통 용기로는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는 사람 지나갈까 봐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수없이 하루에 장사하는 시간보다 앉아있는 시간이 더 많아. 혹시 누가 지나가나. 근데 이제 그것도 시간이 가니까 내가 이제 안 벌면 우리 집이 살 수 없는 또 그런 절박함 때문에 그런 것도 다 힘이 생기더라고. 이제 나쁜 짓 하는 거 아니고 내 스스로 내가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사는 것만 해도 괜찮고 나중에는 아 이런 데라도 있어서 내가 나오면 벌 수 있는 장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살아. 근데 나 지금은 너무 진짜 감사하지. 근데 지금도 많은 산적한 일이 많이 있지만 해결해야 될 일이 시대에 변하는 만큼 우리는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더라고. 예. 시대는 많이 많이 변하는데 우리는 늘 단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악순환을 지금까지 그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늘 싸워야 되고 늘 힘들어야 되고 늘 약자, 진짜 늘 갑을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갑에서 을도 못돼. 을도 못해. 을도 을의 위치도 못 되는 사람들이 우리들이다. 동대문 그러니까 축구장, 운동장, 아니 야구장 그렇게 두 개 같이 있었잖아요. 그 앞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한 300명 정도. 또 앞에만 또 객석까지 하면은 한 1000여 명 됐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같이 그래도 우리 식구라고 같이 하는 사람들이 또 대부분이 동대문에 또 주먹 쓰는 사람은 어디 가나 그런 게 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일부를 차지하고 우리는 그 또 이제 조금 장사 좀 덜 되는 곳 그런 거에서 한 300명 정도가 우리가 그 장사를 했는데 그냥 2008년도잖아요. 그때가 2008년도 7년, 8년 그때가 우리가 이게 2년 동안에 싸운 것 같아요.
한 몇 년 동안 장사를 하고 어느 정도 동대문 운동장 풍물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점에 이제 시장은 바뀌고 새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등장을 한 거죠. 그 동대문 야구장, 축구장을 허물고 이곳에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건설하겠다, 랜드마크를 만들겠다라는 이제 공약을 내오고 그걸 집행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동대문 운동장에 있는 노점상이 걸림돌이 됐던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야구장과 축구장은 한마디로 우리 한국의 근대 스포츠 문화의 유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곳을 다 무차별적으로 철거를 해버리고 DDP를 내오겠다라는 그런 공약을 내세웠고 또 집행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노점상들은 또 새로 저항을 했지만 지금 있는 풍물시장, 숭인동에 있는 풍물시장으로 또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점상들은 이주, 장사만 좀 될 듯 싶으면은 또 이주를 당하는 그런 또 운명에 놓여 있던 거죠.
싸움은 그 한 6개월을 그렇게 이렇게 천막을 치고 우리가 우리 연대도 아니야. 우리 싸움이에요. 그냥 우리가 난 영상사를 하지만 그 사람들이 우리 다 식구들이 같이 합치죠. 같이 이제 힘을 합쳐서 싸우기로 한 거니까 6개월을 길에서 먹고 자고 또 날마다 집회를 아침에 1시간씩 뒤에 그 지금 이제 DDP 후문 쪽 그쪽에서 하고 그렇게 해서 한 6개월을 싸웠는데 우리가 싸운들 그거를 이기겠습니까? 우리를 사람으로도 안 여기는데 어떻게 설명을 해. 지금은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시절에는. 그때 시절에는 절대 그런 일은 없었고 그림자도 못 받고 그렇게 하자는 제의도 한 번도 받아본 적도 없고 우리는 그런 존재의 가치가 안 되는 사람들. 뭐 사람 취급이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 노점은 노점이야 그냥. 우리는 노점상이야 그냥. 사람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그랬대잖아. 조사받는데 이름 뭐냐면 그냥 노점상이라고. 얼마나 분했으면 이름을 얘기하고 나는 노점상이라고 끝까지 얘기를 안 하고. 그런 적도 있어요. 너무 억울하니까. 이 노점 그냥 노점으로만 보는 거지 내 이름이 없어졌다. 아, 저 사람 저것들 그냥 저것들이야 그냥 무조건. 저것들 쓸어오면은 그 사람 말 한마디 우리 다 쓸리는 거고. 거기는 DDP 하면서 눈물 흘린 사람 너무 많지. 돈 그야말로 가슴 아픈 거는 진짜 돈 10에서 50만 원 받고 다 떠났다는 거. 보따리 싸가지고. 나는 저기가 무슨 DDP 처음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더라고. 안 들어갔었어요. 거기가 우주선인지 저게 뭐 하는 곳인지. 근데 서울시 가서 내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혹시 저희가 뭐 하는 곳입니까? 우리한테 아 이래서 이름 이거보다 더 활용할 수 있는 용도로 여기를 이걸 짓겠다는 설명이 나온 것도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이걸 왜 짓는 왜 이거를 건립을 해야 되는지 우리한테 설명한 거 진짜 없잖아. 예전에는 공청회도 하고 뭣도 하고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지도 못해. 몰라 주민들한테 상가들한테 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거의 제외된 사람들이 그거 한지도 모르니까 안 했다고 봐 우리한테는. 저기를 보면 나는 슬퍼요. 그때 투쟁한 그 생각밖에 안 나고 저기가 과연 가치가 있는 건물인가. 이렇게 많이 투자해서 만들어낸 이 건물이 그만한 가치를 할 수 있는 곳인가. 지금 현실을 보니 그만한 가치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늘 서울시나 구나 관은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내가 각서를 써달라고 그랬어. 그때 당시에. 노점이 여기서 만약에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들을 거다. 절대 노점은 그 사람들은 안 할 거다. 각서 써줬는데, 아, 언제 그랬냐고. 그 노점 하잖아. 우리 거기 가서 못 하잖아. 우리가 15만 원씩 가서 못 주고 못 해요. 그것도 어느 정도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가서 하는 거지. 우리는 절대 못해. 그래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우리보다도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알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이 세상을 사는지 나 그 사람들 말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 오세훈이 지금 불러다 얘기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 왜 저걸 하게 됐는지. 진짜 얼마나 불통이 터지면 이런 생각을 하겠어. 진짜 고품격으로 뭔가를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게. 근데 그게 성공했다고 하면은 말 않지. 진짜 여기에 뭐 전시회나 뭐를 해서 진짜 자리를 잡아가고, 아, 그래도 우리가 그때 반대한 거가 좀 잘못된 거네. 지금 저렇게 좋게 자리 잡아가고 잘 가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거 아니잖아, 지금. 근데 난 저거를 지금 보면 괴물이라고 생각해요. 뭔 동대문에 괴물이 하나 생겼다.
지금은 그 높은 건물에 많이 비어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한국의 부동산 경기가 거품에 끼어 있고 침체되어 있다는 것을 반영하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 DDP는 정말 매력 없는 국적불명의 괴상한 건축물입니다. 건축사에 있어서 이것을 뭐 조형 건축물이다라고 박수를 치고 칭찬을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 전에 있는 축구장과 야구장을 잘 리모델링해서 살려서 그 역사성도 보존하고 또 그 안에서 다양한 공연도 펼칠 수가 있고 또 그 안에 비어있는 공간을 다양하게 문화예술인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자치구역으로 만들어줬으면 그렇게 많은 비용이 투여되지 않아도 자생적으로 아주 훌륭한 어떤 그런 공간이 탄생될 수 있었지 않았겠느냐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86년도부터 나와서 노점 장사를 했습니다. 제 이름은 소순관이라고 합니다.
진짜 힘들 때 노점 하려고 나온 우종숙입니다.